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천백오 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지금 예레미야는 여전히 뜰에 갇혀 있습니다. 시위대 뜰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갇혀 있음과 상관없이 나는 일하겠다는 겁니다. 일 절 말씀 다시 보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아멘. 자, 여기서 주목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갇혀 있을 때에 말씀이 임하니라. 갇혀 있을 때 말씀이 임하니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그러면 내가 꼼짝 못하게 갇혀 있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임하시는 겁니다. 믿습니까? 어디까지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일꾼일 뿐입니다. 복음 전하는 통로일 뿐입니다. 실제 사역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쓰임받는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기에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일이니까 나에게 오히려 자유함을 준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둥바둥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뒤에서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자유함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한편으로는 거룩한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 거룩한 부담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유함보다는 거룩한 부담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마다 참 애통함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을 전하 듣지 않는 사람들 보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레미야 보고 그 다음 성경 볼 텐데 그, 그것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눈물의 노래 아닙니까?
그래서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섬기는 일이 있으시거든 자유함과 동시에 거룩한 부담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예레미야 입장을 생각해 보죠. 갇혀 있습니다. 더 이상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거 이전에 전했던 모든 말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듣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할지 참 마음이 속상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걸 믿는다면 속상함조차도 하나님께 다 맡겨드려야 합니다. 나는 그저 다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다 맡기고 그저 불쌍히 여겨주심을 바랄 뿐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소망을 주십니다. 그것이 삼 절 말씀 아닙니까? 우리 같이 읽어보죠. 다시 한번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지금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다만 부르짖어라. 간절히 부르짖어라. 이때 쓰였던 말이 우리 구약성경 사사 삼손이 눈이 뽑히고 마지막 죽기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있는 큰 집의 기둥을 붙잡고 하나님께 외치죠. 나를 마지막 힘을 달라. 그때 부르짖을 때 똑같은 그 단어가 쓰입니다. 한나가 아들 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어 눈물로 기도했을 때 그 부르짖는 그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그 간절함으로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그 부르짖음으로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역사하겠다는 겁니다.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 선포합니다. 이 부르짖음에는 또 하나의 특별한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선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선언하다, 선포하다. 무엇을 선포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하심과 승리를 선포하라. 그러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믿습니까? 성도님들, 오늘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선포했을 때 하나님 역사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손이 부르짖었을 때 그가 생전에 물리친 블레셋 사람들보다 이 죽기 직전에 물리친 블레셋 사람 숫자가 훨씬 많았다 기록합니다. 한나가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그 아들 낳은 사무엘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훌륭한 선지자가 되셨습니까? 상상 못했던 은혜들을 부르짖는 자에게 부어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부르짖는 기도에 역사함이 있다는 걸 정말 믿습니까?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 간절함이 있을 때 불쌍히 여겨주신 은혜도 있는 겁니다. 물론 부르짖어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응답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았다라고 쉽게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부르짖는 기도자의 사정을 다 아신다는 것이고 그 부르짖는 기도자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바라기는 성도님들, 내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나를 끌어내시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자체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구나, 절대 존재자 하나님이시구나 새삼 깨닫습니다. 그 하나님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한 나라를 무너뜨리고 한 나라 다시 세우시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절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 하나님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하나님이 하는 이름 자체에 권위가 있으십니다. 다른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성도님들, 그 하나님 여러분이 믿고 있는 겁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그 자체로 두려울 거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일관된 목표를 갖고 계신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를 구원하는 일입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십오 절 말씀 시작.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로 돌아온 후에 훌륭한 신실한 왕을 세우시겠다는 예언이기도 하지만 더 본질적인 것은 다가올 마지막 때에 우리를 구원하실 영원한 왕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말입니다. 그 저 정확한 말씀이 십칠 절에 나옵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아멘. 다윗에게서, 다윗의 후손에게서 영원한 왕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을 예언하신 겁니다. 정확히 예수님에 의해 성취됩니다. 자, 그러니까 성도님들 보시죠. 구약은 오실 메시아를 말씀합니다. 신약은 이미 오신 메시아를 말씀합니다. 지금은 다시 오실 메시아를 갈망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런 일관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철저하게 이끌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자는 겁니다.
시편 팔십이 편 십 절엔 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이 말씀 제가 읽어드릴 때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이왕 말씀 붙잡고 기도할 거 크게 기도하자는 겁니다. 하나님이 채우시리라 믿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건 우리 이미 다 너무나 잘 압니다. 성도님들, 가나안 땅을 광야를 떠돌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믿습니까? 바람의 성도님들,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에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옵소서. 여전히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내가 그 하나님 믿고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하실 하나님이심을 믿고 입을 크게 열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